가자. Let's go. 자, 열 뽑에 바로 나와라. 열 뽑에 바로 나와, 나와, 나와. 화면 왜 안 나와? 찌지직 왜 안 나와? 오케이! 오케이! 야, 바로 흑섬 떴지? 오케이! 오케이! 두 개! 인거 오케이! 와우!
無料空所。
야, 여러분. 보여?
그거 들지 마, 아빠.
<laughs> 우, 뽑았다! 뽑았다! 백이십까지 갑니다. 일 분 하나 더 하자. 화면 좋지? 어, 화면 좋아요, 지금. 잔재 나오면, 오케이. 잔재 나오면 그만하는 걸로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설마. 야, 설마 인간 또 떴어. 설마.
領域展開。無料空所。
와, 미쳤다. 가자. 화면 치지직. 가자. 자, 주먹도 기분 좋아요. 자, 뜬, 아우, 야, 미쳤다. 또 떴다. 또 떴다. 야, 또 떴어. 또 떴어.
あなたは排除される。
아니, 뭐야, 이거?
領域展開。無料空所。
와. <laughs> 신신님 때. <laughs> 자. 아니, 근데 진짜로. 야, 또 떴다. 또 떴다.
福岡文庫いちねん。
야, 또 떴다. 또 떴다.
領域展開。無料空所。
아니, 뽑으면은 나와?
罪業見せて。
미쳤다. 바로 삼성 갑니다.
勉強になる。
바로 삼돌 갔다. 야, 진짜 지렸다, 진짜.